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have you been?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Qué tal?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스, 즉 한국어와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오늘은 2-2강이 되겠습니다. 2-2강. 2-2강 부탁, 요청, 수락, 거절에서 수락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2-2강 부탁, 요청, 수락, 거절의 수락에 관련된 문장들을 스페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듣겠습니다.
기꺼이 도와드리죠.
Es un placer ayudarle.
알겠습니다.
De acuerdo.
할 수 있는 한 해볼게요.
Haré todo lo que pueda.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탁하세요.
Dígame siempre que necesite ayuda.
도움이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Si necesita ayuda, dígamelo.
대화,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Me ayuda con esto, por favor?
물론이죠.
Por supuesto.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스페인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기꺼이 도와드리죠. 자, 여기서는 도와드리죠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도와드리죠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로 보시면 es un placer ayudarles, S가 동사 V가 되겠고 un placer가 주격보어에서 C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yudar, ayudar가 동사 V1이 되겠고 le가 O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yudarle.
Ayudarle, 즉 당신을 도와드려서 es un placer, 기쁘다. 다시 말해서 es un placer ayudarle, 기꺼이 도와드리죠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알겠습니다. 그냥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은 그냥 그대로 통문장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De acuerdo 되겠습니다. De acuerdo, 알겠습니다. 그 다음 할 수 있는 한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해볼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haré todo lo que pueda에서 haré가 동사 V가 되고 다음 todo lo가 목적어가 되고 되겠습니다. 그 다음 que puedo, 자 puedo가 다시 V1으로 보겠습니다. 하위 구조죠. 그래서 haré todo lo que pueda, 즉 pueda, 즉 제가 할 수 있는 한 todo lo 그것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haré todo lo que pueda, 즉 할 수 있는 한, 제가 할 수 있는 한 haré todo lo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는 한 해볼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탁하세요. 자, 필요하면 동사 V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목적 O가 되겠습니다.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부탁하세요. 자, 부탁하세요는 그냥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탁하세요. 문장이 두 개죠. 그 다음 스페인어로 보시면 dígame siempre que necesite ayuda에서 diga 동사 V가 되겠습니다. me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리고 que necesite V, necesite가 동사 V가 되고 ayuda 목적어 O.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Dígame, 즉 언제든 말씀하세요. 즉 dígame, dígame 말씀하세요. Siempre que necesite ayuda, 즉 ayuda, 즉 도움이 necesite 필요하면은, 그래서 que necesite ayuda 도움이 필요하면 dígame siempre 언제든 부탁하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움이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마찬가지죠. 필요하면 동사 V가 되고 도움이 목적 O가 되겠네요. 그리고 또 문장이 하나 더 있죠. 알려주세요. 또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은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si necesita ayuda dígamelo 에서 마찬가지로 si는 if죠. 만약 necesita가 동사 V가 되고 ayuda 목적 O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ga V가 되고 me가 IO, lo가 DO 사형식이죠. IO 즉 나에게 lo 그것을 diga 말씀해 주세요. 사형식이겠습니다. IO, DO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si necesita ayuda, 즉 도움이 만약에 필요하면은 dígamelo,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me ayuda con esto por favor 에서 여기도 ayuda 동사 V가 되겠습니다. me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형식이죠. 그래서 con esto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me ayuda, me ayuda, 즉 저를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Por favor, please 되겠습니다. 그래서 me ayuda con esto, por favor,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답이 물론이죠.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por supuesto, 물론이죠 되겠습니다. Por supuesto, 물론이죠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듣겠습니다.
기꺼이 도와드리죠.
Es un placer ayudarle.
알겠습니다.
De acuerdo.
할 수 있는 한 해볼게요.
Haré todo lo que pueda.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탁하세요.
Dígame siempre que necesite ayuda.
도움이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Si necesita ayuda, dígamelo.
대화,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Me ayuda con esto, por favor?
물론이죠.
Por supuesto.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스페인어를 전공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잘 해오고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Great! Es genial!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